수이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수이코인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수이코인 재단 측에서 발표한 이 대형 호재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자, 그건 바로 이 수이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자, 이 코인에서 lockup 해제라고 하면은 보통 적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주곤 하는데요. 자, 물량이 풀리는데 왜 주가가 크게 오르느냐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홀더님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세력들도 결코 지금과 같은 낮은 가격대에서는 물량을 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를 lockup 해제 직전에 크게 한번 끌어올리고 추후에 매도를 시킨다라는 것인데, 자, 지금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팔백 원대로 굉장히 낮춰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같은 낮은 가격대가 아니라 주가를 크게 한번 끌어올리고 나서 매도를 시킨다라는 건데요. 자, 대표적으로 이 아르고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떻죠? lockup 해제 직전까지 주가를 천백팔십육 퍼센트 끌어올렸다가 lockup 해제 직후에 이렇게 주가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자, 결국에 세력들은 lockup 해제 일정이 끝나면 바로 물량을 털어버리기 때문에 수익을 보셨던 분들도 다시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때 같은 경우에도 이 lockup 해제 일정 공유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사월 삼일자에 추천가, 목표가, 수익률까지 다 집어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아르고코인으로 크게 또 수익 벌어 가셨죠. 자, 결국에 이번에 수이코인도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 현재 잠겨있는 물량이 육십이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이 물량이 서서히 풀려가면서 주가가 한 번씩 펌핑이 나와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이 일정이 지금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런 일정에 맞춰서 매매를 해주셔야지만 lockup 해제 직전까지 수익을 받아 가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수이코인의 지금 현재 lockup 해제 일정은 저희 개인 번호인 칠구영칠에 칠영이칠로 자, 문자로 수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고, 제가 영상에서 해당 내용을 전부 공유를 못 드리는 이유가 영상에서 일전에 내용을 공개를 했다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금전 요구를 하는 일들이 벌어져서 영상 외에 제가 개인적으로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정말 수이코인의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거래량이 오랜만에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 반등의 기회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으로 촬영 드리고는 있지만 해당 영상이 올라오기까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보통 텀이 있기 때문에 홀더님들께 실시간 정보 공유를 위해서 저희 소통방 또 개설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입장 한 번씩만 해주시게 되시면 해당 내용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 저희 개인 번호로 문자로 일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셔서 입장 한 번씩 해주시면은 해당 내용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는 활발하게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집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숫자 일 남겨주셔서 입장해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익히 아시겠지만 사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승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복리의 효과라고 있죠. 아주 적은 금액으로도요, 복리가 계속 쌓이다 보면 아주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으로 십억을 만들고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고 승률은 코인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백전백승 구십삼 퍼센트 높은 승률을 자랑하는 매매 지표를 직접 만들어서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던 매매 원칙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익률을 지금 저희 회원님들께서 계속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 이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중이어서요. 여기 보시면 롱 사인이 이렇게 뜨자마자 코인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이렇게 숏 사인이 뜨니까 코인이 쭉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쉽게 차트 방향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삼 퍼센트의 매매 지표는요, 공일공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제 개인 번호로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지금 현재 백만 원에서 일억까지 불리신 분들도 등장을 했습니다. 구천 퍼센트의 놀라운 수익률은요, 놀라운 승률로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상황은 중국 계열 코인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최근 바이낸스에서도 바이낸스 인생이라는 중국 코인을 상장을 하여 오십 배 레버리지로 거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그렇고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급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지금 또 다른 중국 계열의 코인도 현재 하루 만에 육천이백 퍼센트 가까이가 오르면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 이렇게 중국 계열의 코인들의 급등이 찾아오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중국의 자본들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하루 만에 육천 퍼센트 급등이 찾아오는 등 현재 시세의 급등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아, 이러는 와중에 중국의 연구기금이 정책연구 자금을 지원하게 되면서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코인 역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보조금을 지원할 방침이며 지금 이런 해당 스테이블 관련 뉴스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코인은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관련 코인으로서 상장한 지 한 달밖에 채 되지 않았습니다. 상장 이후로 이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이 한 차례 일어난 이후로 조정이 크게 다시 오고 세력들의 재매집으로 인해서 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이 다시 한번 일어났던 그런 코인인데요. 그래서 지금 계단식 상승으로 계속해서 펌핑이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추후 이 차 펌핑, 삼 차 펌핑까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최대 오천 퍼센트 이상 가까이 되는 급등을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본이 계속 몰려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해당 코인, 코인명 거래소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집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만 특별히 이번 하반기에 폭등이 올 수 있는 단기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코인 정보 받아가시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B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급등 코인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요구 가입비 일체 없기 때문에 급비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코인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사칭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한해서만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해당 종목 받아가셔서 이번 하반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